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lay가 만들어내는 여러 추가 표현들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wanted to just lay on my couch. 아무 이상 없이 들립니까? 지난 시간 복습입니다. 여기서는 lie를 쓰셔야 됩니다. Lay는 무엇을 놓다라는 말의 현재형이고요. 눕다라는 표현으로 쓴다면 lie를 써야 됩니다. 왜냐? lay는 과거니까요. 즉 to라는 말 뒤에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이때는 lie로 쓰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어제 내용 복습해 보시기를 제안드리고요. 그 다음에요. Educators lay the foundation of the future. 미래라는 토대를 깐다. 깔았다죠. 누가요? 교육하는 사람들이. 이럴 때 미래를 위해서라고 한다면 lay the foundation for a better future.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of를 쓰면 미래라는 토대를 이렇게 동격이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다 place, put 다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lay the foundation 아주 잘 어울리죠. 토대를 쌓을 때 수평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쌓아야 되잖아요. 위로. 그래서 lay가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Guests lay wreaths on the grave of John. 손님들은 아마도 이때는 어떤 잔치 같은 데 온 상황은 아니겠죠. 무덤에다가 화환을 놓았으니까요. 아마도 추모객이 될 수도 있고요. 문맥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존이라는 사람의 무덤에, 물론 이때 the grave of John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John's grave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존의 무덤에 화환을 놓았다. 한 명이 하나씩 놓기 때문에 wreath 하고 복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place, put, put 같은 경우 괜찮은데 place는 조금 그럴 수 있고요. 하지만 알아듣고요. lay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요. Her pain was laid bare for the world to see. 세상이 다 볼 수 있도록 그 여자의 고통이 laid 놓여졌다. 어떤 상태로요? bare. Bare라는 건 예를 들어 맨발, 맨손 이런 식으로 뭔가를 덮어야 되는데 입어야 되는데 입지 않고 드러냈다는 얘기죠. 즉 그 여자의 고통이 세상이 다 볼 수 있게 드러났다. 역시 문맥 필요합니다. 하지만 뭐뭐뭐 is laid bare 아주 잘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요. I do lay down my life and every burden before you. 이것은 아마 종교를 가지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표현이에요. You 앞에, 이때 you라는 것은 절대자, 신, God를 의미하죠.
그 앞에 do 동사 강조죠. 저희 과거 강의에서 나눈 바 있고요. Lay down 놓는다, 아래로 나의 삶을 그리고 모든 부담을. 그래서 종교, 특히 기독교, 천주교에서 나의 인생과 모든 어려움, 부담을 그분께 맡긴다. 이러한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에요. George Floyd was laid to rest in a private funeral. 혹은 장소를 집어넣는다면 at the National Cemetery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George Floyd, 경찰 폭력으로 안타깝게 사망하신 분이죠. 이분이 was laid, 놓여졌습니다. To rest, 쉬도록. 그래서 장례를 치렀다는 얘기죠. In a private funeral. 아마도 이것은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정부라든가 사회단체에서 우리가 공개적으로 성대하게 장례를 치러주겠다. 그러니까 아닙니다. 저희 가족끼리 그냥 단촐하게 하겠습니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가족장으로 했다. At the National Cemetery, 국립묘지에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 put to rest, place to rest 어색합니다. 오늘 표현은 lay라는 표현이 가장 좋은 거죠. 그 다음에요. lay down your weapons, 무기 내려놓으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명령이죠. 이럴 때 put down your weapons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place down your weapons 알아들을 수 있지만 조금 어색하고요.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Hospitals implemented a meticulously laid out plan. Meticulously 꼼꼼하고 세세하게 laid out 놓여서 밖으로 펼쳐졌다. 그것이 뭐죠? 계획 같은 걸 세웠다라는 얘기입니다. 철저하게 layout 여기에는 뭐 하고 여기에는 뭐 두고 저기에는 뭐 하고 하는 그런 개념이에요. Laid out plan. 그러한 계획을 implement 했다, 이행했다, 실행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lay로만 이루어진 lay가 가장 잘 어울리는 여러 표현들 다뤄봤고요. 물론 이것 외에도 추가적으로 있겠지만 일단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무엇이 심각하다라고 표현할 때 serious가 있고요. grave, 무덤 아닙니다. 이럴 땐 심각하다라고 표현되는 이 두 단어가 있는데요. 차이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